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LasZaKal입니다. 오늘 지금 강풍 날씨가 유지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5성 레이드가 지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제크로무와 레시라무가 있는데 이왕 둘 중 하나를 둘 다 하면 좋겠지만 둘 중 하나 고르라면은 제크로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림자와 메가진화 제외했을 때 전기 타입 DPS 1위에서 순위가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레시라무는 여전히 1위이기 때문에 저라면 둘 중에 하나만 고르라고 한다면은 레시라무를 선택할 것 같은데요. 이 레시라무, 지금 버프 받은 레시라무 두 계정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 자, 여러분들 지금 입장을 했는데요. 지금 좌측에는 망나뇽, 그란돈, 그리고 펄기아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거대 코뿌리, 망나뇽, 한카리아스, 디아루가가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지금 도전을 한다면은 두 계정 클리어가 절대 안 되기 때문에 미리 짜온, 지금 좌측에 보시면은 레쿠쟈와 망나뇽, 그리고 우측에는 레쿠쟈, 보만다, 한카리아스, 망나뇽, 디아루가 이렇게 드래곤 파티 섞어서 써볼 예정입니다. 자, 5, 4, 3, 2, 1. 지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좌측에는 157 레쿠쟈 40레벨까지 강했고 우측에는 일반 레쿠쟈 40레벨까지 강화를 시켰습니다. 둘 다 드래곤테일 역린을 기술을 배우고 있고요. 자, 지금 레시라무의 차징 기술이 뭔지 궁금한데, My god, 지금 스톤 엣지 한 방에 둘 다 지금 기절해 버렸습니다. 아, 지금 피관리 잘 안 되면은 진짜 평타 몇 대 맞고 재수 없으면은 방금처럼 계속 스톤 엣지 한 방에 계속 죽을 수도 있겠네요. 아, 이번에는 한번 버텼고요. 아, 이거 어마어마하다, 스톤 엣지, 그죠? 아하, 역린을 한 번 더 쓰고 죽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자, 우측에 보만다는 얘도 40레벨까지 강화를 시켰고 얘도 기술은 똑같이 드래곤테일 역린을 배우고 있습니다. 자, 지금 벌써 세 번째 포켓몬 다 기절해버렸습니다. 자, 우측에 한카리아스는 얘도 40레벨까지 강화를 시켰고 드래곤테일 역린을 지금 써줄 거예요. 네, 지금 해방돼서 대지의 힘도 같이 배우고 있는데 역린을 지금 계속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도 한카리아스는 그래도 땅 타입이 같이 붙어 있어서 스톤 엣지가 반감으로 들어와서 몇 번 더 버티고 있네요. 좋습니다. 좋고요. 자, 지금 열심히 클릭 클릭 터치해봅시다.
이거 스톤 엣지라서 지금 조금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다 보면 그래도 잡는 속도에 있어서는 지금 문제가 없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역린 한 번 더 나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자, 150초 전에 노란 피만 들어가주면 되거든요. 지금 193초, 190초 좋습니다. 지금 디아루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색이 다른 디아루가 40레벨까지 강화를 시켰고 용승과 용성군을 배우고 있습니다. 지금 좌측 대기실 나갔다 오네요, 벌써. 네, 다 살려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대기실 시간 그렇게 많이 소비하지 않은 것 같고요. 자, 150초 전에 노란피 가주면 참 좋을 텐데, 오케이, 163초. 이때 지금 노란피, 뭐야, 지금 노란피가 살짝 보였다가, 오케이, 160초. 네, 좋습니다. 우측 핸드폰이 약간 지금 렉이 발생했는데 용성군 쓰고 죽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렉 때문에 안 나간 것 같습니다. 핸드폰이 버티지 못하는 것 같아요. 오른쪽 핸드폰. 갤럭시 노트 4라, 바꾸긴 해야 되는데. 자, 지금 다시 재입장합니다. 우측 핸드폰 재입장했고요. 나오자마자 스톤 엣지니. 자, 지금 127초, 125초. 좋습니다. 75초 전에 빨간 피를 향해서 열심히 열심히 두들겨 봅시다. 자, 지금 우측에 나온 157 레쿠쟈도 드태 역린이고요. 핸드폰 너무 많이 끊긴다. 어떡하지? 좌측의 망나뇽도 드태 역린입니다. 오케이. 지금 스톤 엣지 맞고 살아났어요. 다행이다. 한번 버티고 역린 두 번 넣고 죽었나? 두 번째 거 들어간지 잘 모르겠네요. 자, 지금 열심히 두들겨 봅시다. 자, 지금 75초 전에 무조건 빨간 피가 가야 되는데 갈 수 있을지. 자, 지금 86초, 85초. 지금 이때 빨간 피 들어가주면 참 좋을 텐데. 오케이. 지금 78초 이때 지금 빨간 피 들어왔어요. 나쁘지는 않은 그런 속도인 것 같습니다. 열심히 계속 두들겨 볼게요. 속도가 나쁘진 않고, 우측 핸드폰이 끊기지만 않았다면 충분히 조금 더 여유 있게, 몇 초 더 여유 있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아슬아슬하게 클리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50초를 향해 가고 있고요. 빨리 지금 약 바르고 올게요. 기동, 기동, 기동.
영린 썼나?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망나뇽, 그렇지. 나이스. 자기 역할 다 했어. 자, 지금 우측에 있는 핸드폰도 그러면 한 번 더 갔다 와야 되나? 오케이, 아, 디아루가 있구나. 오케이, 지금 여기서 용성군 써주고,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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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아루가 용성군 한 번 써주고, 한 번 더 쓸 수 있지. 자, 지금 10초 정도면은 충분히 용성군 한 번 더 차징 나올 것 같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영린, 자, 레쿠쟈 영린 한 번 더 날려주고, 디아루가 용성군 한 번 더, 용성군 한 번 더, 디아루가 용성군 한 번 더 쓰면서, 지금 끊겼나요? 지금, 아, 렉 걸린 것 같은데? 이거 잡은 건데? 뭐야, 뭐야.
아, 렉 걸린 것 같은데. 아, 이거 잡은 건데? 뭐야, 뭐야.
아, 예, 이게 우측 핸드폰이 좀 끊기지만 않았더라면 조금 더 여유있게 잡았을 텐데, 진짜 아슬아슬하게 지금 잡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용량이 꽉 차버려서, 이거, 여기서 얘는 지금 끊어야 될 것 같아요. 빨리 우측 핸드폰만 먼저 확인을 해봅시다. 우측 핸드폰만 먼저 1호친지 아닌지 확인해보고, 아, 예, 아니네요. 아니네요. 녹화 끌게요. 자, 지금 좌측 핸드폰 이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아, 예, 색이 다른 게 아니네요. 지금 용량 관계상 지금 우측 핸드폰이 지금 저장 용량이 얼마 없어서, 네, 꺼버렸습니다. 어차피 아까 CP가 2830이었기 때문에 2865 얘만 집중해서 한번 잡아봅시다.
2865, 2830은 개체가 당연히 65보다 낮으니까.
바로 한 번에 잡혀줬고요. 자, 개체가 한번 볼까요? 2865. 15, 12, 15 이 정도면은 레이드 최적 개체값이라고 거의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저는 이 반짝이 아니라서 크게, 그래서 나중에 그냥 반짝이 교환해야겠다. <laughs> 반짝이 교환해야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강풍 날씨면은 레시라무나 제크로무 둘 다 버프 받기 때문에 그리고 두 계정으로도 클리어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여러분들 레시라무, 제크로무 레이드 하시는데 문제 없었으면 좋겠고요. 항상 고개체 또는 색이 다른 레시라무 많이 잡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